박근혜 정부가 총력을 기울여 관철시킨 통합진보당 해산. 이 결정이 나온 오늘은 박근혜 대통령 당선 이 주년입니다. 정치적 의도가 있든 없든 진보당 해산은 박 대통령을 위기로 몬 십상시 파문을 상쇄하는 효과를 발휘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정치 분석가들은 이 효과가 단기에 그칠 것이고 장외 정치가 커지면서 국정 혼란이 가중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곽보아 피디가 보도합니다.
피청구인 통합진보당을 해산한다. 이. 피청구인 소속 국회의원들은 그 의원직을 상실한다.
헌법재판소의 통합진보당 해산 결정이 나왔지만 청와대는 오늘 침묵했습니다. 청와대 대변인은 언론과의 전화통화 형식으로 관련 입장을 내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법무부가 심판을 청구할 때도 박근혜 대통령은 국내에 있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통합진보당 해산 심판 일 년 일 개월의 과정에서 박근혜 대통령과 청와대는 전면에 나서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사실상의 청구인이 박근혜 대통령이라는 데 이견이 거의 없습니다. 대통령이 해산 심판 청구를 전자 결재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헌정사상 초유의 정당 해산 심판을 법무부가 독자적으로 추진할 순 없는 일입니다. 일각에서는 대선 토론 때의 앙금이 없진 않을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통합진보당 해산 청구는 처음부터 박 대통령의 위기 탈출용이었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지난해 팔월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으로 정권 정통성에 대한 의혹이 정점에 달했을 때 해산 청구의 출발인 이석기 내란 음모 사건이 불거졌습니다. 그러나 다소나마 회복된 정국 주도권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올해 사월 세월호 참사에서 정부의 구조 실패가 드러나면서 박근혜 대통령은 다시 위기에 빠졌습니다. 국무총리 인사파동이 이어지고 최근에는 비선 실세의 국정 개입 문제까지 불거지면서 대통령의 지지율은 추락했습니다. 한국갤럽이 오늘 발표한 여론조사를 보면 십이월 셋째 주 박근혜 대통령 지지율은 지난주에 비해 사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삼십칠 퍼센트로 취임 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때문에 헌법재판소가 이른바 이석기 재판이 대법원에 계류 중인데도 서둘러 선고일을 잡았을 때 국면 전환용이 아니겠냐는 지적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과연 박근혜 대통령은 당선 이 주년에 받아낸 통합진보당 해산 결정으로 현재 위기 국면을 돌파할 수 있을까?
정치평론가들은 단기적인 국면 돌파는 가능할지 몰라도 정국 혼란이 우려된다고 전망했습니다.
당장은 정윤회 관련 문건에 따른 지금 곤혹스러운 국면을 벗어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박근혜 대통령의 리더십이 회복할 수 있을까? 이것은 박근혜 대통령이 그동안에 해왔던 스타일에서 얼마나 바뀔 수 있느냐가 관건이지 이 자체를 가지고 국면 전환을 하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봐집니다. 친박 계열의 보수 강경파들이 강한 목소리를 내는 이런 변화는 좀 가시적으로 보일 겁니다. 오히려 장외 정치가 더욱 커지고 국정은 더욱 혼란스러워질 여지도 있습니다.
오히려 마이너스 효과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 해산 이후로 종북 이런 거에 대한 공안 드라이브를 만약에 걸게 된다면 탄압이라는 이미지가 더 강해지면서 반발을 부를 수 있는 가능성도 있겠죠.
대통합을 강조했던 박근혜 대통령이지만 실제로는 지지 세력을 집결시키는 이른바 두국민 정책으로 위기에 대처해왔습니다. 남은 삼 년도 다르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티비 뉴스 곽보아입니다.